자, 보세요. 첫 번째 나와 있는 거 봐봐. x가 영으로 가지. 분자가 반드시 뭘로 가야 돼? 영으로 가야 돼. 에프 제로 플러스 지 제로가 영이 돼야 돼, 이렇게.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이 구조식이 이렇게 한 번에 보이시면 너무 좋겠지. 그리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에이치엑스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나와 있지? 얘를 한 덩어리로 보시는 자꾸 습관을 들이시는 게 나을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얘를 이렇게 보시면 너무 편하겠지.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할까? 뭐 케이엑스라고 둘 거야, 이렇게. 그러면은 케이의 영 플러스 x 빼기 케이 제로가 된다. 이 녀석이 케이 제로가 되겠지. 영, 영 대입한 거니까. 그러면 뭐가 되겠어? K prime 제로가 되겠지. 케이엑스를 내가 지금 이 녀석 함수 두 함수의 곱으로 그냥 합으로 표현했으니까. 오케이. 그러면 F prime 제로 더하기 G prime 제로가 얼마가 된다는 거야? 삼이 된다는 거 보이십니까? 그리고 얘 녀석이 지금 영이 된다는 거 찾았지? 일단 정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어, 요거 두 가지 갖고 문제 풀어야 될 것 같아. 여기 나와 있는 것들. 자, 여기 지금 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영으로 가. 이미 여기에 영이 곱해져 있으니까. 그치? 그럼 얘도 뭘로 가야 돼? 이것도 영으로 갈 수밖에 없지. 그럼 에프 제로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돼. 예, 마이너스 삼이니까 지 제로가 삼이 돼야 되겠네. 이렇게 탁탁 튀어나와야 돼. 얘는 왔다 갔다 걸어야 돼. 그리고 얘를 이제 우리가 미분계수 형태로 바꾸고 싶으니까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 영 요렇게 보시는 게 편할 것 같은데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제로가 된다. 그럼 사실상 여기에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제로가 있던 거였을 거고 거기에 지엑스가 이렇게 곱해져 있었더라는 소리가 되겠지. 그쵸? 그럼 이 녀석은 뭐가 되는 거야? f prime 제로가 되겠지. f prime 제로 곱하기 지 제로가 곱한 게 이가 됩니다. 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쵸? 그럼 지 제로가 방금 저기 삼이라고 구했네? 그치? 여기 삼이라고 구했지? f prime 제로가 얼마가 나와야 돼? 육이 나와야 되겠네요. f prime 제로가 육이니까 g prime 제로 얼마가 나와야 돼? g prime 제로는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되겠네. 자, 그러면은 에이치엑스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나와 있어. 이거는 미분계수를 쓸 필요가 없지. 아니, 저, 저, 죄송해요. 도함수의 정의를 쓸 필요가 없지. 이게 h prime 제로를 구하라 그랬으면 h prime 제로가 정의식에 의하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뭐가 되죠? 영 플러스 h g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제로 지 제로가 돼야 될 거 아니야. 에프 제로 지 제로. 이게 정의식이지. 도함수의 미분계수의 정의식이지. 근데 에프 제로 지 제로는요, 이미 내가 여기에서 지금 요걸 구해놨어. 저 녀석이 얼마가 됩니까? 에프 제로랑 지 제로를 곱한 거니까 뭐 여기 뭐 더하기 구가 되겠지 여기는. 근데 이렇게 할 필요 없다고. 왜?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무슨 함수라고 나와 있어?
다항함수라고 나와있지? 다항함수 다항함수끼리 곱하면은 실수 전체에서 뭐야? 연속이고 연속이고 또 중요한 거 있잖아. 실수 전체에서 어때? 미분 가능이잖아. 미분 가능이니까 이거 그냥 뭐 쓰면 돼? h prime x를 구해서 앞에 거 미분해주고 뒤에 거 놔두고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한다. 곱의 미분법 쓰면 되겠지? 거기에 뭐 하면 돼? h prime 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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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하면 되겠지. f prime 제로 얼마라고 나와 있었어? 어디 갔어? f prime 제로 육이라고 계산했었지? 그 다음에 지 제로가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? 삼이라고 계산했었지? 그치? 에프 제로 얼마라고 계산했었어? 마이너스 삼이라고 계산했었지? g prime 제로 어디 갔어? 마이너스 삼이라고 계산했었지? 이렇게. 그러면은 십팔 더하기 구니까 다 얼마? 이십칠이 됩니다. 라고 요렇게 다 쓰시면 된다. 곱의 미분 쓰시면 되겠지, 문제 풀 때. 언제일 때 가능한 거야, 문제 조건에서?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다항함수라는 말이 있을 때만 이거를 곱의 미분으로 쓰는 거야. 이게 다항함수란 조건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함부로 곱을 하면 안 돼. 어? 다항함수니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전제가 각각 깔려있기 때문에 곱의 미분법을 쓰셔도 된다고. 여기에서는 문제에 그러니까 다항함수란 말이 나와 있는 거야, 에프엑스랑 지엑스가. 저 말이 안 나와 있으면 이거 함부로 쓰면 안 돼, 문제 풀 때. 됐어요? 한 문제만 딱 더 할게요. 사 번 문제까지. 아, 아, 이거 하나, 하나만 더 할게. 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 더 할게. 하나만 더 할게요. 이거 마지막 문제. 요거까지 하고 진도 마무리할게요.